반갑습니다. 코인 황제입니다. 오늘은 업비트에서 알트코인 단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시장을 보면 비트코인이 최근 반등을 해준 영향으로 알트도 덩달아 상승을 한 코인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반등이 컸던 코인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코인들도 있습니다. 반등을 크게 하지 못한 코인들이 사실 더 많죠. 아마 업비트에서 현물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기저기 물려서 골치가 아픈 분들도 상당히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곧 알트장이다 이런 말들이 수개월 전부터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돌면서 매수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비트가 계속 하방이라고 저도 계속 말씀드린 입장에서 당연히 알트는 사실 아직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물려 계신 분들은 탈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꼭 탈출하시기를 바랍니다. 투자 시장의 구조상 현물로 물려있는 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처럼 단타를 하는 방법인데요. 그 방법에는 현물로 단타를 하는 방법이 있고 선물로 단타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쨌든 단타를 쳐서 물려있는 손실분을 메꾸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죠. 사실 선물로 단타를 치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레버리지를 사용하니까요. 현물의 헤지 용도로 선물이 만들어진 것이 맞기도 합니다. 하지만 선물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물과 현물 모두 사용 가능한 단타 지표에 대해 소개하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지금 알트코인은 크게 상승할 만한 코인은 많이 없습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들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동평균선을 확인하면 되는데요. 일봉 이백일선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동평균선이라는 건 지난 과거의 캔들 종가를 선으로 이어준 것인데요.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라는 것은 이백 일 동안의 캔들 종가를 선으로 이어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표에 들어가서 이동평균선을 추가해 줄 건데요. 이동평균선은 영어로 Moving Average라고 해서 엠에이라고만 검색해주면 바로 위에 뜹니다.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차트에 라인이 하나 그려질 겁니다. 여기 보면 구라고 되어 있죠. 이건 구 일 이동평균선이라는 겁니다. 이백 일로 바꿔주기 위해서 설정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길이를 구에서 이백으로 바꿔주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선이 조금 바뀌었죠. 이러면 설정 끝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면 이백일선 위에 있는 코인들도 있고 아래에 있는 코인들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아래에 있죠. 그래서 지금은 알트코인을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라고 한 겁니다. 이백일선 아래에 있으면 대부분 하락 추세라고 보시면 되고 이백일선 위에 있으면 상승의 힘이 붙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우리는 차트가 좋던 안 좋던 일단 단타를 해서 수익을 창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엄청난 단타 지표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트가 이백일선 위에 있던 아래에 있던 적절한 매수 타점을 알고 빠르게 수익을 얻어서 물려 계신 분들은 손실을 메꾸고 물려있지 않은 분들도 조금씩 수익을 창출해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떤 지표인지 트레이딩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트레이딩뷰인데요. 스마트 위너 마스터라는 지표를 켜주겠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지표인데요. 오늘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알트코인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매수 타점을 살펴볼게요. 먼저 이렇게 지표를 선택해주고 설정에 들어갑니다. 속성에서 자본금을 천 달러로 변경해주고 오더 사이즈를 자기 자본 퍼센트에 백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커미션 수수료를 영 점 영칠 퍼센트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전략 테스터에 들어가서 backtesting 결과를 보겠습니다. 지금 에이브 코인인데요. 승률이 거의 팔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수익은 오백이십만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을 기록하고 있죠. 거래 시작은 오월 일일부터이고 처음에는 사십팔 불 수익으로 시작했지만 복리로 가져갔을 때 지금은 누적 수익 오천만 달러가 되었네요. 물론 복리가 어렵고 실제로 매매했을 때는 이보다 작습니다. 하지만 승률로 봤을 때 엄청난 지표는 맞거든요. 자, 우리는 업비트에서 단타를 할 거라서 매수 포지션만 보면요. 여기서 롱 포지션만 보면 됩니다. 롱과 숏 모두 균일하게 수익이 나눠져 있는데 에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롱 포지션에서 수익이 더 컸습니다. 승률은 팔십사 퍼센트이고 둘 다 마진콜, 강제 청산은 없습니다. 이 지표는 계속 스위칭을 하는 전략입니다. 스위칭은 롱 포지션 진입하고 청산할 때 곧바로 숏 포지션에 진입하고 숏 포지션도 청산할 때 바로 롱 포지션으로 갈아타는 전략이죠. 그래서 업비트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수 포지션만 가져가면 됩니다. 물론 숏 포지션도 같이 가져가면 훨씬 수익이 크다는 것을 지표가 증명해주고 있지만 업비트 안에서만 단타를 잘해도 괜찮긴 합니다. 자, 그럼 다른 코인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리플은 칠십구 퍼센트로 조금 승률은 낮네요. 그리고 수익도 에이브보다는 낮고요. 현물 매수 포지션은 승률이 팔십일 퍼센트로 칠십칠 퍼센트인 숏포지션 승률보다는 높습니다. 솔라나는 팔십삼 퍼센트, 수익도 괜찮네요. 블러도 팔십삼 퍼센트, 니어는 거의 팔십육 퍼센트, 수이도 팔십오 퍼센트가 넘고요. 시빅은 팔십이 퍼센트, 도지는 팔십사 퍼센트, 시바이누도 마찬가지로 팔십사 퍼센트, 에이다는 팔십오 퍼센트, 에이티에이치는 팔십삼 퍼센트, 트론은 칠십 퍼센트보다 좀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트론을 제외하고 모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단타 지표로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 지표는 알람 기능도 있어서 알람이 울리면 업비트에 가서 매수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이 지표는 제가 만든 지표라서 제가 허가해드리는 분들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허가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용 신청은 고정 댓글에 전화번호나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직접 보고 허가를 해드리고 있고 무료 정보방에도 초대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 지표 사용 원하시는 분들은 선착순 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으니 신청해주세요. 비트코인이 지금 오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살아나면 알트코인도 불장이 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알트 불장이 오면 알트가 대부분 다 올라가는 현상이 많았는데 이제는 모든 알트코인에 불장이 오는 건 없을 겁니다. 선별적으로, 그리고 그 안에서도 소수의 코인들만 순환적으로 불장이 올 겁니다. 확실히 단언할 수 있습니다. 알트코인 전체적으로 오르는 시장은 더 이상 이제 안 옵니다. 유동성이 그렇게 형성되지 않고 메이저와 몇몇 개의 세력이 움직이는 알트 불장, 이렇게 오게 될 거예요. 이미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자발트 코인까지 유동성이 돌아가는 사이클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거기다가 개미들도 이제는 아무거나 사서 물리고 손해를 보지 않도록 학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떤 코인이 오를 것인지 더 신중하고 많은 분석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불장에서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저희 정보방에서는 그런 알트코인만 선별해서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좋은 알트코인을 선별해서 스마트 위너 마스터 지표와 함께 사용하시면 더 크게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코인 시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올해 그리고 내년에도 이 시장에서 수익을 크게 얻어야 빠르게 졸업합니다. 저도 열심히 졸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같이 졸업하고 원하는 인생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